우리가 사실은 스캔이라고 하는 것은 인상의 다른 이름이죠. 그러니까 우리가 과거에 인상재를 가지고 인상 떴던 걸 physical impression이라고 하고, 우리가 광학 스캐너를 가지고 하는 것을 optical impression이라고 한다면, 지금 레이에서 나오는 이러한 씨티를 가지고 채득하는 인상을 우리가 씨티 impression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. 이러한 씨티 impression은 아주 많은 장점을 갖고 있어요. 예를 들어서 틀니라든가 이런 자연치아 같은 것을 인상을 한번 뜨고 그 인상재를 바로 씨티를 찍어버리면 단 한 번의 과정에 의해서 우리가 약 오 분에서 십 분 정도의 디자인만으로 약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의 쓰리디 프린팅 과정을 통해서 약 사십 분 정도면 치아의 껍질을 얻어낼 수가 있는 것이죠. 이렇게 치아의 껍질을 얻어내면 임플란트를 하는 경우에는 당연히 즉시 부하할 때 큰 장점을 제공하게 될 것이고, 만약에 임플란트가 아닌 자연치아라고 할지라도 자연치아를 삭제한 다음에 미리 만들어 놓은 그 주물, 프레임을 우리가 안에 넣어서 레진을 washing해주면 구강 내에서 적용하는 시간은 약 오 분이면 다 끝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자연치아의 쉘을 미리 만들어 놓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아주 많은 임시치아를 만드는 것, 임플란트에서는 즉시부하가 될 것이고 자연치아에서는 임시치아가 될 것입니다. 아주 빠른 시간에 만들어낼 수가 있을 것입니다.